우리 오늘 기도의 능력 세 번째 시간 평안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 또 평안을 위한 기도를 같이 한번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네, 우리 한 절씩 저와 교독해서 한번 오늘 말씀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아, 지난주까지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관한 말씀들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의 능력, 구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지난주에는 용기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죠. 오늘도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는 일이 있어 일어났으면 좋겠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로 우리 삶의 많은 일들 가운데 가득 채워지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그런 기도의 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기도의 능력 세 번째 시간 평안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하면 평안 주신다. 우리는 기도의 능력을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주실 수도 있는 능력, 뭐 주실 것도 같은 능력, 그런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주시는 능력, 기도하면 응답받는 능력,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시작했으니 한 번 더 확신을, 확신, 큰 확신을 가지고, 확신이 없어도 한번 확신을 가져보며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기도하면 평안 주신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그 믿음 가운데 평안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근심이 가득하여 혹시 평안을 잃어버리신 분이 계십니까? 그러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평안 주십니다. 평안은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자가 받는 하나님의 능력이죠. 기도, 기도자가 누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기도하는 사람, 많은 기도자를 성경 속에 유명한 기도자들이 있지만 아마 여성들 가운데 이 사람만큼 더 유명한 기도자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유명한 바로 한나입니다. 어, 교회 안에서도 한나란 이름 가진 사람이 참 많잖아요. 오늘도 한 분 계신데 <laughs> 어, 참 이렇게 기도하는 여성으로서 참 유명한 사람 한나입니다. 이 한나는 그 자녀를 가질 수 없어서 자녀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은 그런 기도의 사람으로 유명하죠. 그런데 사실은 성경에 보면은 자녀를 놓고 자녀를 가질 수 없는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으로 자녀를 얻은 사람이 비단 한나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어, 그렇게 기도하고 응답받은 사람이 몇 사람 더 나오기도 합니다. 어, 유명한 사람 가운데 이삭을 어, 그 고령의 나이에 응답으로 받았던 사라도 있고, 마리아의 친족이었던 엘리사벳도 자녀를 낳을 수 없는 고령의 나이에 하나님의 응답으로 여, 세례 요한을 낳은 이야기들이 복음서에도 구약에도 이렇게 몇몇 기도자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의 기도가 왜 유명할까? 더 나아가서 기도자로서 한나라는 사람이 왜 대표적인 기도자의 이미지를 가지게 되어진 것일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아마 그것은 한나가 기도할 때 가졌던 그 간절함을 넘어서서 한나가 누렸던 기도 이후의 평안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기도의 방법이라든가 기도할 때 간절함도 있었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기도한 이후에 한나가 누렸던 하나님의 능력, 평안, 아마 그것이 한나라는 기도자를 우리가 사모하게 되어지는, 어, 우리가 기억하게 되어지는 그런 이유가 아닐까 생각해요. 오늘 말씀 십칠 절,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바로 그런 한나의 기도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지만 제가 한 번 더 읽어보면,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엘리가 하나님께 평안히 가라고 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한나가 얘기하는 거죠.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가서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마 이 한 구절 때문에 한나라는 사람이 기도자로서 특별한 어, 그러한 어, 이미지와 또 그런 대표되는 사람이 되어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엘리가 한나에게 가서 평안해, 가서 평안해라, 이르되 평안히 가라 라고 하자 한나가 엘리가 얘기한 그 말 그대로 평안했다.
기도하고 나서 평안하라고 하니 한나가 그 말 그대로 평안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나는 어떻게 기도한 뒤에 이런 평안의 능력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생각해보면 한나가 자녀를 놓고 했던 그 기도가 그렇게 근심된 기도가 아니었던 것은 아닐까. 어, 그냥 뭐 자녀가 없는 문제가 그렇게 큰 문제인 것은 아니었던 것은 아닐까. 뭐 여러 가지 한나의 이 기도에 관한 배경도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만 보면 사실은 한나가 이 기도를 얼마나 큰 근심과 괴로움에 기도했는지 읽은 말씀 가운데서 나와 있거든요. 십 절 말씀에 봤더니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라고 되어져 있어요. 기도하러 온 한나의 마음이 아주 괴로웠다. 그래서 한나가 통곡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괴로우신 분이 있으십니까? 야, 통곡하지 않고는 이 기도를 할 수 없는 기도의 제목이 있으신 분 계십니까? 한나가 그랬다라는 겁니다. 십오 절에 봤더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나는 마음이 매우 슬픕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 이렇게 술 취한 것 같이 근심하고 고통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구절이 십오 절에도 나옵니다. 또 한나는 이 기도를 이렇게 슬픈 마음의 기도, 괴로운 기도를 짧게 한 것이 아니라 십이 절에 봤더니 아주 오래 한 기도였다라고 나와요. 십이 절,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한나는 매우 오랜 시간 근심하고 있습니다. 매우 오랜 시간 슬퍼하고 있어요. 오랜 시간 괴로워하고 있고 오랜 시간 하나님께 통곡하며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한나는 그 기도하고 나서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다. 다시는 슬퍼하지 않았다. 다시는 통곡하지 않았다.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다. 오늘 말씀의 주제대로 한나가 평안히 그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한나는 이 오랜 슬픔과 오랜 괴로움, 오랜 통곡을 기도 이후에 일순간에 평안으로 바꿀 수 있었을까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 가지 관점에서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한나의 평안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오늘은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관점 하나만 콕 집어서 그 평안의 비법을 한번 누려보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평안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입니다. 평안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오는 것이라는 겁니다. 평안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아, 이 이야기가 무슨 뜻일까? 이 이야기를 조금 더 풀어서 오늘 얘기를 해보다 보면 다니엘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다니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다니엘이 그 인생의 끝자락, 그 험난한 인생들을 다 살아내고 이제 내 삶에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있을까? 어떠한 희망과 소망이 있을까 싶은 이제 그 인생을 마무리하는 때쯤에 천사가 다니엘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 장 십구 절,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다니엘에게 평안하라, 강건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명령하고 있는 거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이 천사가 나에게 하시는 이 명령과 선포를 듣고 다니엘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더니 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더니 내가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졌대요. 하나님이 나에게 평안하라 라고 했더니 평안해졌대요. 하나님이 나에게 강건하라 라고 얘기했더니 강건해졌다는 얘기예요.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다니엘이 그 삶에 다시 평안이 생겼는데 다시 그 두려움이 사라지고 강건케 되어졌는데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됐대요? 내가 평안해져야지, 강건해져야지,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각오하고 결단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평안하라 선포하시니까. 할렐루야. 평안하라 선포하시니까, 강건하라 선포하시니까 내게, 나에게 그 말 그대로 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왜 평안이 기도의 능력이냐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약속이 선포되면, 하나님의 평안이 선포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대로 되어지는 것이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평안하려고 애써서 평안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들 가운데 떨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하나님이 평안하라 명령하면 내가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평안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평안의 능력이 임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평안을 누리는데 어디 안에서 평안을 누린대요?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린다. 그 다음 이어서 하시는 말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누리게 하시는 방법이 뭐예요? 담대하라. 하나님이 명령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야, 너 평안해라, 담대해라. 담대할 이유가 없어. 담대 못할 이유가 없어. 평안 못할 이유가 없어. 네가 내 안에 있으면 너는 그냥 평안해라. 너는 그냥 담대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다는 겁니다. 말씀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 기도라는 것은 뭐냐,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언하는 거잖아요. 선포하는 거잖아요. 물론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과 대화, 영적인 대화이기도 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아뢰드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그런 부탁, 영적인 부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죠. 기도는 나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선언하잖아요. 기도할 때 선언하잖아요. 우리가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할 때 병이 좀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이 병은 떠나갈지어다 라고 선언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누군가에게 중보 기도해 줄 때는 선언하는 기도를 하면서 나에게 기도할 때는 선언하는 기도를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선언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하나님의 약속을 내 삶에 선포하는 거죠. 그 선언의 기도와 선포의 기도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평안이라는 것은 하나님 내 삶을 좀 평안을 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에게 제가 오늘 이 기도의 능력, 평안의 기도를 가르쳐드리면, 하나님 내 마음이 두렵습니다. 내 마음이 근심, 근심합니다. 내 마음이 염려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 끝나고 내 마음이 평안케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엘리야가 한나에게 선언하듯이, 천사가 다니엘에게, 다니엘에게 선언하듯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선언하듯이, 선언하듯이 나에게 평안을 선언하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너는 평안할지어다. 선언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평안할지어다. 여러분, 나에게 그 평안을 선포하는 겁니다. 찬일아, 너는 평안해라. 너는 담대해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평안해라 라고 내 삶에, 나의 마음에 영적인 선언을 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내 삶에 선포하는 거죠. 너는 담대해라, 강건해라, 평안해라, 평안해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평안할지어다. 나에게 그 평안을 선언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명령하신 대로, 선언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내 삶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평안의 기도인 거예요. 영적인 능력이 있는 평안의 기도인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평안을 배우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평안을 명령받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평안을 누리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 기도의 능력, 평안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기도의 능력으로 이 내 삶에 선포되어지는 평안을 경험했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오늘 제가 여러분들 들려드리고 오늘 좀 기도를 같이 한번 해보기를 원하는데요. 어, 좀 전에 같이 찬양했었던 사백십삼 장 내 평생에 가는 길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이렇게 찬양했었던 찬양이죠. 이 찬양의 작사가는 호레시오 게이츠 스페포드라는 변호사입니다. 스페포드라는 변호사님이 이 찬양을 작사했는데, 우리가 아까 전에 한국말로 이 찬양을 불렀지만 이 찬송의 일 절 가사는 원래 한국말 가사랑 내용이 좀 많이 달라요. 제가 원 가사를 한번 영어로 읽어주려고 했는데 예전에 누가 얘기했던 대로 전 영어를 낮에만 배워서 밤에 잘 안 돼서 한국말로 번역한 걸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 절 가사의 원 가사는 이 가사입니다. 평화가 강같이 내 길에 따를 때나 슬픔이 파도처럼 굽이칠 때 내 운명이 무엇이든 간에 주께서 평안하다, 내 영혼이 편하다 라고 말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평화가 강같이 내 길에 따를 때나 슬픔이 파도처럼 굽이칠 때 내 운명이 무엇이든 간에 주께서 네 영혼은 평안하다, 내 영혼은 평안하다, 평안, 평안하다 라고 말하라고 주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말하라고 주께서 명령하셨습니다. 라는 것이 이 찬양의 원 가사입니다. 이 스페포드 변호사는 왜 이런 가사를, 왜 이런 은혜를, 평안에 관한 이런 은혜를 깨닫게 된 걸까요? 이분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스페포드 변호사는 시카고의 변호사였습니다. 부지런히 일해서 일해서 변호사로서 수많은 재산을 쌓았다고 그래요. 그러던 중 천팔백칠십일 년에 시카고에 대화재가 일어나면서 그동안 쌓았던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시에서 유명한 변호사였던 스페포드는 자기 잃어버린 재산이 아니라 그 시의 복원을 위해서 봉사하고 가난한 사람, 자기보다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구제하고 재활하는 일에 힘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 일남 사녀의 가족, 아들, 아들 하나와 딸 넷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대화재의 그 지경을 지나면서 급성 전염성 피부질환인 성홍열로 첫 아들, 일남 사녀 중에 첫째인 아들이 죽게 됩니다. 첫 아들과 시카고 대화재로 첫 아들과 전 재산을 다 잃어버린 이 호레시오 게이츠 스페포드는 이 년이 지난 천팔백칠십삼 년 추운 겨울 십일월 아내와 남은 네 딸을 데리고 영국으로 건너가 새롭게 시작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카고에서 있었던 일들을 다 처리하고 넘어가야 됐기에 아내와 딸들을 먼저 영국으로 보내고 나는 나중에 가겠다라고 하지요. 아내와 네 딸이 대형 프랑스 여객선을 타고 대서양을 건너 영국으로 가게 되는데 얼마지 않아서 소식이 들려옵니다. 아내가 탔던 여객선이 바다 한가운데서 대형 화물선과 충돌하여 침몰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급보 한 장이, 급한 전보 한 장이 이 스페포드 변호사에게 옵니다. 아내가 보낸 전보에는 딱 두 단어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Saved alone. 저 혼자 살았습니다.
배 침몰하는 배에서 네 딸 모두가 죽었고 아내 혼자 살아남게 된 것입니다. 사고가 난 지 한 달 후 그와 아내는 다시 배를 타고 둘이서 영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항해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선장은 기내방송을 통해서 지금 지나가고 있는 그 바다가 일 개월 전에 그 배가 침몰해서 수많은 사람이 죽었던 그곳을 지나가고 있음을 그들을 위해서 묵념하는 광고를, 어, 방송을, 기내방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 딸들 넷이 잠겨져 있는 그 바다 위를 지나며 이 스페포드 변호사님은 그날 밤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에게 찾아온 이 모든 불행과 재앙들, 잃어버린 다섯 자녀, 잠이 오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그때 그 마음속 깊은 곳 어디선가 형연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이 다시 새롭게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스페포드 변호사 입에서 이런 고백이 흘러나게 됩니다. 나는 평안하다. 나는 괜찮다. 내 영혼은 괜찮다. 나는 괜찮다. 그것은 그가 평생 했던 어떤 기도보다 강한 기도였습니다. 그는 어느새 두 손을 불끈 쥐고 이렇게 계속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내 영혼은 평안하다. 이 부부는 삼 년 뒤인 천팔백칠십육 년에 다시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러나 그도 네 살이 되어 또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년 뒤에 그들의 여섯 명의 아이가 죽고 일곱 번째 낳은 아들, 그 이름은 벌사라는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나중에 이 가정의 모든 이야기를 글로 적어 세상 가운데 전해주게 됐습니다. 이 호레이시, 호레, 이 호레이시오 게이츠 스페포드 변호사의 이 고백일, 고백을 담아 천팔백칠십육 년 블리스라는 작곡가가 노래를 붙여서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가 사백십삼 장 내 영혼이 평안해 라는 찬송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찬양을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내 평생에 가는 길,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이 곡조 있는 기도로 한번 기도합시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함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오늘 나의 삶에 선언합니다. 내 영혼 너는 평안할지어다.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은 평안할지어다. 아멘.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화가 강같이 내 길에 따를 때나 슬픔이 파도처럼 굽이칠 때 내 운명이 무엇이든 간에 평안하다. 내 영혼이 편하다. 주께서 그렇게 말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평안하다. 내 영혼은 평안하다. 그렇게 말하라고 주께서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평안은 구하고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내 삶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 삶은 여전히 그 자녀들을 앗아간 그 바다 위에 떠 있는 그 고통의 하룻밤이지만 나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평안하다. 나는 평안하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평안하다. 오늘 우리가 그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나는 엘리의 그 선포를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이 너희 기도에 응답하시니 너는 이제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한나는 엘리의 그 선언 그대로 됐습니다. 선포 그대로 됐습니다. 한나가 평안을 간구해서 그 기도가 응답받은 것을 넘어서 주의 종을 통해서 선언된 대로 한나의 삶 가운데 응답받았습니다. 한나는 다시는 근심빛 없이 그 말씀 그대로 내 삶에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간 하나님의 그 명령을 듣기 원합니다. 그 명령대로 내 삶에 선언되어지기 원합니다. 선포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주의 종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 평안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하십시오. 어떠한 물질과 어떠한 건강과 어떠한 삶의 고난과 어떠한 근심거리가 있으시든 간에 오늘 이 저녁 무엇으로 인하여서 슬퍼하며 괴로워하며 통곡하며 취한 것처럼 기도하든 간에 오늘 이 기도회가 끝날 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히 가십시오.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약속대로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같이 한 번 더 우리 찬양으로 같이 한번 우리 찬양하고 우리 그 평안을 향한 선언과 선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